지난 시간에는 우리 사도신경의 의미와 전승된 배경에 대해서 어, 잠깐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어, 사도신경의 어, 의미는 우리 기독교의 어, 정체성을 알려주는 고백이며 그 내려오는 전승에 따라서 사도신경을 암송하는 것은 대단한 신앙의 유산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잠깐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없다고 그 성경에 없다는 이유로 고백하지 않는 것은 우리가 크게 오해하는 것이다. 오히려 우리는 감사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어, 배웠습니다. 오늘은 사도신경의 서론을 벗어나서 이제 첫 부분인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내가 믿사오며 이 부분을 배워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첫 부분은 과연 우리가 무엇을 믿어야 하는가에 대한 선언적인 부분, 즉 선포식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즉 사도신경의 첫 부분은 우리가 누구를 믿을 것이냐, 그것을 하나님이긴 하나님인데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내가 믿사오며 라고 선언하고 선포하는 그런 고백문이다라는 것이. 그래서 사도들부터 믿음의 주체인 하나님, 즉 구약 선조들, 즉 유대인들부터 믿고 내려오는 그 하나님, 전능하시고 창조주 되신 하나님이 유대인들에게만 적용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신약시대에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똑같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신약 성도들, 사도들 때부터 속사도들, 교부들 이어서 그 같이 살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야, 너희들, 너희들이 믿는 그 하나님, 전능하시고 창조주 되신 하나님을 우리도 믿는다. 똑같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호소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것이.
참 저번에도 제가 잠깐 이야기를 드렸던 것처럼 유대인들이 아직도 하나님, 구약의 하나님만 믿고 신약의 예수님은 아직도 메시아를 아니라고 우기는 건 알겠지만 잘못 오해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아직도 믿지 않고 있다. 그런데 점점 점점 어, 그들이 예수님께 돌아오는 일들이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유대인으로서 유대인 히브리 대학 졸업자인 신학 박사가 변화를 받아서 신약 성경을 번역하기도 했다라는 말씀을 어, 전해드렸죠. 근데 제가 그 샘플을 어떻게 구할 수 있어서 잠깐 봤는데 어, 정말 많이 틀리더라고요. 많이 틀린다 그래서 우리 말씀이 뭐 엉뚱하게 해석이 됐다는 게 아니라 와, 이런 의미였어? 라고 어, 그 깊이가 어우 좀 어, 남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 이래서 우리가 어, 한글 성경도 많이 읽어야겠지만 원어 성경을 읽어야 되는 부분이 이런 부분이 있고, 또 그 히브리인으로서 유대인으로서 또 그가 어, 신학 박사로서 또 번역한 글을 읽으니까 오, 근데 적응이 안, 적응이 안 되는 부분이 뭐냐면 우리는 그 사람의 이름이나 또 특정한 사물에 있어서 좀 우리가 편한 대로 이게 좀 바꾼 부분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 그 성경책들을 보니까 원리 원칙대로 그 발음 나온 그대로 썼기 때문에 어 <laughs> 이게 어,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도 어, 그 깊이와 그 폭이 넓은 어떤 뜻을 생각해 보면 아, 이렇구나. 그래서 우리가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이 빨리 하나님을 믿고 전 세계에 예수님에 대해서 바르게 복음을 더 전해야겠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사도신경을 통해서 유대인들에게도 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너희가 믿는 전능하시고 창조주 되신 하나님이심을 호소하면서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이. 그래서 오늘은 전능하시고 창조주 되신 하나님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피면서 이 고백이 얼마나 중요한 고백이라는 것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창세기 십칠 장 일 절 보니까 아브라함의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이, 즉 전능하신 하나님을 내가 믿다, 믿는다라는 것이.
그래서 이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 나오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할 때에 엘샤다이라는 이 히브리어를 우리가 자세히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에요. 이 엘샤다이라는 것은 해석을 해보면, 번역해보면 능치 못함이 없으신 분, 전능하신 분, 스스로 충족하신 하나님이라고 번역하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사실 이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이라는 표현을 감히 우리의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 깊이를 생각해 보면. 즉, 이 하나님의 전능성은요, 우리가 감히 말할 수 없는 그 전능하심이다. 우리가 그래서 삼위일체라는 단어를 우리가 그때 배우면서 표현할 수 없는 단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인간의 말로 표현하다 보니까 삼위일체지 어떻게 표현이 안 된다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이 엘샤다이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깊고 넓고 전능하고 그러신 분인데 능치 못함이 없다, 전능하시다, 스스로 충만하다, 더 깊은 단어가 없을까? 근데 없다는 것이죠. 엄밀히 말하면 그 어떠한 표현으로도 불가능한 전능함을 갖고 계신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영어 번역본 킹 제임스 버전을 보면 다른 성경들은 전능한 하나님이다라고 하지만 킹 제임스 버전에서는 전능자 하나님, 즉 전능 그 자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고백을 할 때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할 때는 그 어떤 것도 따라갈 수 없고 흉내낼 수 없는 그 전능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딱 알 수 있는 것은 그렇게 엄청난 하나님이시니 우리 인간이 우상을 섬긴다는 것이 얼마나 가증스럽고 어이없고 하찮은 거냐라는 것이. 그러니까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상 숭배를 가장 싫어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해요. 당신께서 이렇게 전능하시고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분이신데 인간들이 자기들이 만든 우상을 섬기고 있다? 얼마나 얼마나 음, 하나님의 마음이 찢어지느냐라는 것이. 그래서 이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은 믿음의 유일한 대상자가 될 수밖에 없음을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관점에서 기독교에 대한 비판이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왜 너희들은, 유독 너희들은 그 너희가 믿는 하나님만 유일하다고 그러느냐. 그러면서 비판도 하고 또 세상의 매스컴이나 이렇게 나오는 모든 것들을 보면 이 교회가 참 아름답지 못한 모습으로 너무 많은 모습으로 비춰지기 때문에 정말 위축되고 우리가 어떻게 자신 있게 담대하게 말씀을 들고 나가지 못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이. 그러나 오전에도 잠깐 이야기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엘샤다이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어떤 것도 흉내내고 어떤 것도 모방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히려 자랑하고 담대해야 된다는 것이. 그래서 신앙 고백할 때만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나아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성도로서 적극적이고 담대함으로 삶을 살아가야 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의 자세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자세가 되어야 돼요. 같이 이야기하고 같이 뭘 하다가 갑자기 기독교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비난이 쏟아지면 뭐 싸우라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전해야 된다는 것이 담대하게, 담대하게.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로 하여금 비난을 받거나 어려운 상황에 봉착하더라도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성도로서 전, 전능하신 하나님을 오히려 전하고 담대함으로 우리의 삶을 빛과 소금의 삶으로 비춰준다면 오히려 그들이 우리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믿음이다라는 것이 믿음이다. 그냥 그 입술로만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하고 나가서는 자기 멋대로 사는 것 하나님이 원치 않으신다는 것이, 원치 않으신다. 두 번째는 창조주 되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은 아까 말씀을 읽었던 것처럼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을 믿는다는 것이죠. 믿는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책을 많이 읽어보셨을 거예요. 책을 읽다 보면 그 저자가 그 책의 서론적으로 서두에 내가 이 책을 쓰는 목적은 이유는 하면서 이유를 설명해주고 쭉 들어갑니다. 그것이 보통이에요. 그게 그 책 잘 쓰는 방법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은요, 모세를 통해서 창세기를 제일 처음에 쓰실 때요, 나는 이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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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돼라고 설명하지 않으셨고요. 그냥 무턱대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즉 하나님은 창조하셨대. 그것도 선언해놓고 시작을 하는 것이죠. 즉 하나님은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설명해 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선포를 해주시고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즉 믿음이 있는 자들만이 하나님을 믿고 따라와라 이거예요. 따라와라. 음. 어저께 새벽에 잠이 안 와서 한 두, 새벽 두 시까지 그냥 모뚱모뚱 있다가 <laughs> 텔레비전을 트, 틀고 예, 또 기독교 티비를 탁 틀었어요. 틀었는데 명성교회 그 김삼환 목사님 아들 되시는 김하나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더라고요. 어, 딱 듣, 듣는데 어느 말씀을 인용하면서 믿음이란 것은 알고 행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어, 저 말씀 맞다. 행하고 믿는 것이다 라고 선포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 말씀이 맞지? 그러면서 유심히 들어요. 근데 그때부터 이제 이상하죠? 하나님 말씀을 듣기 시작하면 졸음이 오기 시작합니다. 어, 그렇게 잠이 안 오다가, 아, 저 말씀 좋은 것 같은데 지금 듣고 자야 되는데, 아, 아, 근데 이제 계속 눈을 감기고, <laughs> 제 버릇이 그래요. 텔레비전 켜, 켜놓고 자야 잘 오더라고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이상해요. 근데 점점점, 어, 어, 저 말씀, 아, 들어야 되는데, 근데 눈을 감기는데 들리, 이제 들리는 말씀이 그거예요. 어떤 좋은 그 신학자가 말했는데, 믿음이란 것은 알고 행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무조건 행하고 믿어지는 게 신앙이다, 이렇게 말씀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주기도문을 하시는데, 우리는 주기도문 배웠잖아요. 주 그 기도문을 따라 해야 된다, 순종해야 된다. 기도를 못해도 그냥 주기도문을 계속 외우다 보면 그 주기도문의 신앙이 내 신앙이 되고 믿음이 되고 신앙이 깊어진다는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럼 졸린, 졸리는데 맞다.
신앙이란 것은, 믿음이란 것은 내가 믿어지고 이해가 되고 그러기 때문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순종하다 보면 그것이 나의 믿음이 되는 것이 맞구나. 그러면서 나 어느새 자고 있더라고요, 저도. <laughs> 그래서 오늘 그러면서 어, 오늘 말씀과 좀 연계가 되는 것 같네 그러면서 잤어요. 근데 뭐냐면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따르기 때문에 순종하는 거잖아요. 근데 안 믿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내가 열심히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너 그거 아니야, 그것도 아니야, 그것도 아니야 이라고 할 때 하나님 난 이거 같은데요, 하나님 왜 그렇게 말씀하세요? 하고 믿어지지가 않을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내가 내 고집과 아집을 꺾고 하나님을 믿고 그냥 순종하다 보면 하나님이 이끌어 주신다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도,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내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는 것도 맞지만 그냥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계속 예배를 드리고 이런 삶을 살다 보니까 이제는 성숙해지다 보니까 예배를 안 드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어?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은 주일날 예배 안 드리고 딴 데 가 있으면 마음이 편하십니까? 어? 아니잖아요. 저도 옛날에 좀 그 다쳐서 병원에 입원해 있을 때, 아, 주일날이요. <laughs> 내가 비록 우리 한 가정만 놓고 예배 드려야 되는데 드리고 있지만 설교를 안 하고 병원에 누워 있으니까요. 그 물론 알아서 예배 드리라고 먼저 탁 예배 그 순서를 주고 예배 드리라고 했는데 알아서 예배 드리고 있겠지 하면서도 불안해가지고요. 몸둘 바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야, 어떤 목사들은, 어떤 집사님들은 아, 이럴 때 그냥 쉬는 거지 하고 마음 편할지도 모르겠지만 마음이 편치가 않더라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그 믿음까지 성장했으리라 믿습니다. 어떤 이유가 됐든 간에 주일날 예배를 안 드리면 마음이 불편해지고 그냥 어떡, 어쩔 줄 모르고 이렇게 돼야 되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이죠. 어? 행동을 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순종을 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믿음이 성장해진다는 것이죠. 즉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내가 믿는다라고 했을 때 이 천지를, 하늘과 땅을, 모든 만물을 만드신 그 하나님을 지식으로 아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믿었으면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까지 나아가는 것을 우리는 믿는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 믿습니다 라고 고백을 한, 하는 순간에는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고백과 같이 동반해야 된다라는 것이. 그래서 반드시 그렇게 되리라 여기며 순종하겠나이다. 내가 아는 지식과 내가 아는 어떤 지혜와 내가 아는 어떤 상황이 중요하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겠나이다 라고 그 고백과 함께 행동, 실천까지 이루어지는 것이 믿는다는 것이. 즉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내가 믿습니다라는 고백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겠습니다라는 표현과 어, 믿음이 섞여져 고백으로 나와야 된다라는 것이. 그, 그 믿음으로 내가 할 수 있다. 내가 하나님께 최선으로 믿음의 삶을 살아야겠다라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 믿음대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항상 암송하는 사도신경 중 처음 부분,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내가 믿사오며라는 부분을 살펴보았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심을 깨닫고 정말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고백하며 실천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